안녕하세요. 혹시 견주분들은 어떻게 산책을 하시나요? 보통 맹견인 경우 입마개와 줄은 필수인데요. 저번주 목요일 큰 이슈였죠. 입마개와 줄을 하지 않은 개가 팔 세 남자아이를 공격한 뉴스였는데요. 해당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심신미약자는 시청에 주의해 주십시오. 남아가 달려가고 있는데요. 처음엔 노는 것처럼 보이다가 사고견이 목을 물게 됩니다. 해당 영상에서 지나가시는 여성분이 계셨지만 무서우셨는지 자리를 피하시고 택배기사분이 뒤늦게 발견하여 개를 쫓는데요. 택배기사분이 아니었다면 정말 목숨을 앗아갔을 아찔한 사고 모습입니다. 현행법상 오 대 맹견이 아니면 입마개 의무 착용 대상이 아닌데요. 해당 사고견 또한 믹스 진도견으로 잡종개는 현행법상 입마개의 대상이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 현재 최초의 게시글의 댓글이 계속해서 달리고 있는데요. 몇 가지를 추려서 보자면 개도 견주도 아주머니도 시원하고 욕하고 싶지만 그것보단 아이가 빨리 집으로 가족 품으로 건강하게 돌아갔으면 좋겠다 라는 글과 안락사에 대한 이야기 등등 많은 이야기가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려동물을 키우는 입장에서의 견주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저희 나라의 개통령이라고 불리우는 강형욱 훈련사님은 이 같은 개물림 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자신의 소신을 밝혀왔었습니다. 가슴이 아프다라는 말과 함께 나 같은 훈련사나 관련 직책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런 식으로 개를 키운다면 안락사시킬 수밖에 없다. 고 강하게 이야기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었는데요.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안락사를 시켜야 한다. 절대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심판하거나 생각을 결정하지 않아야 한다며 옳은 결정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그 옳은 경정에 따라 앞으로 우리는 개를 어떻게 키울지 고민할 것이다. 절대 대중이나 언론의 비위를 맞춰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후에도 강훈련사님은 산책 시 목줄 착용과 맹견 입마개 착용을 강조해 오셨습니다. 강훈련사님의 말씀대로 강아지와 사람이 함께하기 위해 훈련이 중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에 따른 훈련 방법은 강훈련사님의 유튜브 채널 강형욱의 보듬티비를 통해 보실 수 있도록 채널 카드에 추가해드렸습니다. 모두가 안전하고 쾌적한 산책을 즐기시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수펫이었습니다.